최근 위장장애 환자 중에서 역류성 식도염 환자의 증가 추세가 놀라울 정도로 빠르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위장에서 식도로의 역류를 막아주는 하부식도 괄약근의 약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부식도 괄약근의 약화는 흡연으로 인한 직접적인 약화도 있지만 대부분은 위장과의 연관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부식도 괄약근이 위장과 식도의 접합 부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위편장쾌한의원 진료실에 이러한 역류성 식도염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의 대부분이 그동안의 기왕력을 자세히 살펴보면 흔히 말하는 식도염 증상으로 고생을 하기 이전에 이미 소화불량과 같은 다양한 위장장애를 경험하거나 혹은 이러한 위장장애가 지속적 혹은 반복적으로 이어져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역류성 식도염이 주된 원인인 하부식도 괄약근 약화가 위장장애와 아주 밀접하게 연관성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 위장장애로 인한 하부식도 괄약근 약화의 기전을 살펴보면 대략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과식, 폭식, 야식, 소화되기 힘든 음식 등으로 인한 위장 내부의 압력 증가가 있습니다. 위장 안으로 본인의 위장이 감당하기 힘든 음식물이 너무 많이 혹은 너무 빠르게 들어오게 되면 위장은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매우 힘들게 그리고 매우 압력을 높여서 움직임으로써 위장 안에 내부 압력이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하여 하부식도 괄약근이 조금씩 조금씩 느슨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음식 습관이 지속 혹은 반복하게 되면 하부식도 괄약근이 결국에는 아주 많이 느슨해져서 결국 위장 안에 있어야 될 위산이 역류하게 되고 그로 인해 다양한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음식물의 배출 장애가 있습니다. 위장은 음식물을 아주 미세하게 분해하여 십이지장으로 내보내야 하는데 여러가지 이유들, 예를 들면 급체나 심한 스트레스 혹은 오랜 시간 다양한 위장장애들로 인하여서 음식물을 배출시키는 힘이 약하거나 혹은 위장과 십이지장 사이에 있는 유문괄약근의 기능이 불완전하게 되면 음식물이 좀처럼 십이지장 쪽으로 배출되지 못하여서 위장 안에 압력이 상승하고 위장 움직임이 아주 많이 힘들어짐으로써 결국 나중에는 하부식도 괄약근이 많이 약해져서 위산의 역류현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셋째는 위장의 불완전한 운동 상태입니다. 이는 주로 음식으로 인해 나타날 수도 있으나 밥을 아주 적게 조심스럽게 섭취해도 일상에서 아주 심한 스트레스나 고민, 근심, 걱정 등과 같은 심리적, 정서적 문제 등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 위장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의 기능이 문란해지거나 혹은 약해져서 결국 위장 움직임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하여 나중에는 하부식도 괄약근까지 느슨하게 만들므로써 위산 역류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언급한 세 가지 기전들은 현대인들에게 흔히 잘 나타나는 음식 습관과 스트레스 양상이라 할 수 있고, 이러한 여러 가지 기전들이 단독 혹은 여러 가지가 병행되어 작용함으로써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흡연이나 음주, 커피 섭취, 신과일 등의 과다 섭취 등 또 다양한 여러가지 인자들이 결합되면 하부식도 괄약근은 더 빨리 약해지거나 느슨해지고 역류성 식도염은 매우 빨리 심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역류성 식도염은 나쁜 음식 습관과 심한 스트레스나 정서장애 등이 주된 원인 인자로 작용을 하는 일종의 생활 습관성 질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가벼운 위장장애가 있을 때 미리미리 자신의 나쁜 습관을 교정을 하거나 개선하는 노력을 기울여야만 나중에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지 않고 그만큼 고생을 하지 않게 됩니다.